파크하고
아, 파크하고 시동 끄고 창문 내리고
창문 내리고 아저씨 오만 원 주세요 이렇게.
오만 원 주세요. 이렇게.
사십육 퍼센트네.
좌회전하세요.
기름 넣고 갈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놓고 가?
어디 갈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오만 원어치만 놓을까?
그러니까 뭔가 약
다른
맞아. 일단 커피부터 사야 되겠다.
커피는 시켜가지고 지금 가야 돼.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기름 넣을 때 시동 끄는 거 알지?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럼요.
그러면 시동이 꺼지면 문이 열리지.
그럼요.
그러면 주유기 아저씨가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주유를 해준단 말이야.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갑시다. 커피 한 잔을 가지러 가겠습니다. 음, 나는 가는 거야. 장거리 한번 뛰니까 커피를 들고 가야 되겠죠?
주정
많이 사람들이 아, 아침부터 커피 마시러 오느냐고.
엄마도 그러지.
아, 맞아, 나도.
좌회전하세요.
나도 아침부터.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기름 넣으려면 아까 저번에 우리 갔던 데로 가야 되겠죠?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시더. 음, 맛있어, 맛있어. 근데 시럽 한 번 탔나요?
두 번이네.
약간 단맛이 없는 것 같은데.
엄마가 너무 즐겨서 그래. 헤이즐넛을.
아, 봄이, 봄이 오고 있어. 봄의 향기가 느껴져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커피 향기가 아니고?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니 어떻게 차 안에 있는데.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아요. 커피의 향입니다.
차 안에 있는 자들이
커피 향은, 커피 향은 참 좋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맛보다는 향이 좋은 것 같아.
커피?
음. 커피는 향이 좋은 것 같아. 그냥 맛을, 맛을, 맛, 맛보다는 향, 향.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단속 구간입니다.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아, 얘 되게 시끄럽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어떤 게?
<laughs>
있습니다.
아, 내비가.
아니야, 지금 피곤해서 그래, 몸이.
아니, 이 내비가 말이 많다. 말이 많다.
뭐 나, 말이 많아. 아니, 안 심심하고 좋구만. 쟤 얘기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혼자 타고 가면은 심심할 일이 없을 것 같아, 내비 때문에. 그랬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주말 쪽에서만 일을 하는 것 같아. 그냥 항상 상냥해. 그냥 사람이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근데 나만가 뭐, 무슨 동물은 웃는 얼굴에 침 뱉어.
응. 웃긴다.
가서 파크로 해놓고 시동 끄고 오만 원어치 주세요. 이렇게.
파크를 해놓고 시동은 끄고
어,
오만 원어치 주세요. 그리고 운전자분께서 내줄 거예요. 그렇게.
오늘 카드 안 갖고 왔어요. 이렇게.
항상 안 갖고 다녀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렇게.
엄마가 돈 다 내요. 이렇게.
엄마가 물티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이렇게 말하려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여기 아니지?
어, 여기 아니고,
구간입니다.
저쪽으로 돌아서.
이어서 시속 오십
어,
셀프인가? 여기는?
여기 셀프래.
아까 거기.
어, 거기.
아, 아, 그래.
약 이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셀프는 없을 것 같아. 그냥 여긴가? 여기다. 그치?
어, 어, 어.
맞아?
근데 왜 얘는 비상 깜빡이를 켜고 있냐? 여기 맞아?
여기인 것 같은데?
응, 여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지?
어.
저번에는 좀 길었지?
아, 여기 셀프잖아.
아, 셀프네. 다시.
어떡해.
어, 어.
아이씨, 잘못 들어왔.
큰일 날 뻔했다. 그래, 그땐 길었어.
어.
근데 너무 짧아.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나 정말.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 있구나. 근데 셀프로도 많이 오네. 어, 셀프로는 안 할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해야 되니까, 그걸 조작하고 막 이래야 되니까.
여기 현대, 여기 맞아? 현, 현대, 현대 아닌가?
반지석인데?
어?
이게 맞아?
모르겠어.
근데 이, 이거는 아, 이거다. 현대 오일, 아, 이게 맞다.
맞아?
어, 현대 오일뱅크.
그래.
뭘 그래요? <laughs> 기름을 여기 이 차에 많이 넣었지만 우리가 직접 넣은 거는 처음이기 때문에.
처음이지.
그래서
그러니까 못 찾고 있잖아. <laughs> 근데 사람들이 이쪽으로 안 가, 이쪽으로 가는 건 뭐지? 나가는 건가?
가도 되는 거야? 아, 주유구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인 건가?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안 가겠지.
그러니까 안 가는데 이유가 있을 것 같아.
그치, 봐봐. 저기 이렇게 안 되잖아.
그래, 그래.
응.
그래, 그래, 그래.
아, 또 여기는 또 이렇게 되구나.
어,
휘발유인지 경인지 확실하게 보고 해야 돼. 이 사람, 아빠가 그 눈, 눈을 얘기했어, 그냥.
응.
휘발유 노란색.
난 휘발유 노란색.
응.
이게 뭐라고 또 긴장이 되네.
해봐, 연습해.
자, 아니, 그거 말고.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니, 그게 아니고.
Hi. 아니야.
그, 시동을 끄고,
응. 파크하고,
아, 파크하고, 시동 끄고, 창문 내리고.
창문 내리고, 아저씨, 오만 원 주세요.
오만 원치 주세요.
이렇게. 아니, 이 차로 처음 한다고 이렇게 초보, 완전 초보네, 초보. 누구야? 내일, 내일.
어? 아, 저 사람은 오른쪽에 있네.
아.
주유구가.
근데 그걸 알려줘야지. 다른 사람들 뭐로 갔다가 어떻게 할 거야? 뒤돌아서 올 거야?
근데 내 생각에도 우리만 몰랐던 것 같아.
아.
그래, 오른쪽에 있다.
차가, 차에 따라서 그 주유가 틀린 건가?
내가 봤을 때 경유가 오른쪽 아닐까?
아.
근데 뭐 아닐 수도 있으니까 너무 모르게. <laughs> 맞다고.
아니, 그럴 수도, 있- 와, 그래, 노란색으로 넣잖아.
어, 아니야. 아니다. 저거.
그렇게 요청을 한가?
그러진 않겠지. 오른쪽에 주유구 달아주세요. 이렇게.
근데, 아니, 근데, 봐봐.
봤어.
저 사람들이, <laughs> 저 사람들이, 아니 저분들이 저분들이 차를 신청을 할 때, 아, 운전석 옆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어, 이거 불량 아닙니까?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아, 나 긴장돼, 엄마. 어머, 어머, 어, 깜짝이야. 벌써.
파크하고 시동 꺼. 봐봐, 하나하나에
파크하고. 근데 창문을 내려서 일단은 오만 원치 넣어주세요 라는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파크하고 시동 끄는 사이에 이 사람이 툭툭툭 막 이렇게 왜 안 여냐 이럴 것 같은데?
달려야 돼.
그러니까 이거 딱 이렇게 해, 가, 가가지고 파크로 해놓고 창문 내리고 오만 원 주세요 이렇게 시동을 팍 꺼버리는 거야.
장거리로.
어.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응.
어디까지 해야 돼?
노란색인지 잘 봐. 됐어?
오만 원어치 넣어주세요. 오만 원이요? 네.
맞지 뭐.
감사합니다.
네. 음. 음.